지난화 이야기. 너의 영역전개로 날 안내해줘.
음, 그러면 이 일 동안은 푹 쉬어야 되는데.
딱 한 번. 한 번이면 돼. 한 번.
음, 알겠어. 그렇게 부탁하니까 딱 한 번이야?
음?
어, 영역전개, 약탈 유견모.
어? 영역전개?
저건 라테 영역 전개?
뭐지? 어째서 영역전개를.
오 분 정도면 충분하려나?
야, 주력을 아껴두라 했더니 무슨 영역전개.
아, 그게 다리가 대식가랑 얘기해보고 싶다고 해서.
뭐? 다리가?
응!
달이 이 자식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대식가 선배님. 안녕하세요.
잠자고 있는데 왜 깨운 거지?
아, 다름이 아니라 전 팔 하나가 없습니다.
그 정도는 알아. 나도 눈은 있다고.
아, <laughs> 그쵸. 제가 동료들을 도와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요. 도와주고 싶습니다.
그 상태로 동료들을 도우고 싶다.
네.
꿈 깨.
네?
넌 지금 간단한 공격에도 균형을 못 잡고 날아갈 거야. 잘 봐.
어, 어, 아! 아.
이거 봐. 원래라면 손쉽게 막을 공격인데 이런 공격도 막아내지 못하고 마저 날아가는 거지. 이 상태로 동료를 돕겠다고 포기해. 넌 그냥 여기까지인 거야.
그런가요?
음,
그게 정말 주술고전의 선배로서의 충고인가요?
어,
하, 질문을 바꾸겠습니다. 제가 꼬바 선생님이어도 그렇게 충고하실 건가요?
뭐?
말씀해주세요.
흠, 어리석군. 꼬밥이라면 이렇게 충고 안 했지.
그럼 어떻게 하셨을 거죠?
더 넓게 세상을 바라봐라. 모든 공격은 날아오는 목적지가 있고 그 목적지만 안다면 피할 수 있다. 막지 못하겠다면 피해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이 말은 꼬밥이었을 때의 대답이다.
네, 알아요. 그래서 더욱 도움이 됩니다.
왜지?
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누구든 지키는 거니깐요.
<laughs> 재밌네. 야, 라테!
응?
잠시 들어와봐.
어, 갑자기?
어,
음, 알겠어. 아, 왔다. 갑자기 무슨 일이야?
저번에 나한테 너의 과거, 과거 이야기 해준다 했잖아. 지금 해줘라.
어? 지금 여기서?
어.
아, 내가 들어도 되는 거야? 나갈까?
아, 알겠어. 내가 왜 웃기만 하는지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.
야야, 쟤가 그 아무 말 없는 애래. 소문으로는 귀신도 본다던데.
어? 정말? 어, 소름 끼치네 진짜.
예, 온다 온다 온다.
어, 아,
아, 미안, 실수.
아, 음,
와, 일부러인 거 알 텐데 이걸 그냥 가네. 완전 멍청이잖아. <laughs>
<laughs> 야, 저런다니까. 야, 가자 가자. 밖에 축제한다.
아, 어.
아, 시끄러. 전부, 전부 다 죽이고 싶어.
다 죽이고 싶지 않아?
어? 어디서 말하는 거야?
찾으려 애쓰지 마. 어차피 못 찾을 테니까.
너도 귀신이야?
아, 귀신? <laughs> 귀신 같은 존재는 아니야.
그럼 뭔데?
난 그저 너 안에 숨어있는 증오, 후회, 절망 세 가지를 한 번에 풀어줄게.
뭐?
나의 선물이다.
으, 으. 아, 전부, 전부 죽여버리겠어. 어? 어, 이게 뭐야? 말도 안 돼. 내가 무슨 짓을... 안 돼.
그, 그, 괴물이다.
어? 아니야. 아니야. 난 괴물이 아니라고.
어, 다, 다, 다가오지 마. 다, 다가오지 말라고.
아닌데. 난 괴물이... 괴물이 아니라고!
안녕?
넌 뭐야?
음, 지나가던 시민일 정도라고 소개할게.
뭐?
지금 너의 감정, 증오, 후회, 절망, 주령들을 충분히 처치할 만한 감정들을 느끼고 있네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나와 함께 가자. 이 지옥에서 널 꺼내줄게.
이 지옥에서?
응, 네가 원하는 삶, 내가 이루게 해줄게. 그러니 나랑 약속 하나만 하자.
뭔데?
매일매일 웃어줘. 내가 만든 세상이 마음에 안 들면 지금으로 돌아와도 좋으니까.
<laughs> 웃는 거 어색한데. 응.
아! 하나 더.
응?
존댓말 좀 하지.
이렇게 난 매일 웃는 걸 연습했고 그 뒤로의 내 삶에 만족했기에 계속 웃게 됐어.
<laughs> 그렇게 된 거구나.
내 친구답네.
<laughs> 이거 비밀이다. 알겠지?
아, 당연히 비밀이지.
약속해줘.
음, 약속.
<laughs>
야, 잠시만.
어?
근데 너 왜 나한테는 반말하냐?
아, 그렇네. <laughs>
존댓말 좀 하지?
음, 싫어. 너한테 존댓말하면 내가 주인이 아닌 것 같잖아. 그러니까 싫어. <laughs>
싫다라.
<laughs> 나도 반말해도 돼?
이것들이 장난치나.
<laughs>
하하하하. 그만 웃어라.
아, 네.
얘는 나올 생각이 없는데?
냅둬. 싸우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.
어, 그런가. 알겠다.
난 쉬러 간다.
나도.